반갑습니다. 나나입니다. 오늘 준비한 음식은요. 오늘은 송주불냉면하고 해주냉면 어떤 게 더 맵고 맛이 어떻게 다른지 궁금해서 한번 준비해봤어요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양념을 똑같이 따르기 위해서 여기다 부어서 따라 볼게요.
둘이 함께 두고 먹어보니까 정말 제가 송주불냉면에서 못 느꼈던 거를 오, 많이 느꼈어요. 맵기는 송주불냉면이 좀 더 매운 것 같아요. 음, 해주냉면은 먹으면 먹을수록 매운 게 막 오는데요. 얘는 먹자마자 그냥 확 와요. 그리고 저는 해주냉면이 좀 더 맛이 강하다고 느꼈었거든요. 이렇게 먹으니까 해주냉면은 어, 맛이 강하지가 않고 어, 송주불냉면이 오히려 더 어, 자극적이라서 어, 놀랬어요. 근데 맵기는 송주불냉면이 조금 더 맵지만 해주냉면이랑 뭐 많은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뒤늦게 오고 빨리 오고 그 차이 같아요.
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